그렇죠. 그렇죠. 한 번 더. 잠시만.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좋습니다. 저희 자리에서 일어나 보실게요. 걸쳐 앉으시고. 그리고 옆에 분들 조금 더 여유 있게 네, 앉으시면 돼요. 네, 그럼 네, 조금이라도 네. 대신에 두 분이 더 앞쪽으로 앉으시면 돼요. 더 앞쪽으로 앉으시고 신부님이 한 분만 활짝 계시면 더. 자, 같이 카메라 보시고 좋습니다. 한 번 더. 자, 하나, 둘. 조금만 더.
알겠어? 어? 지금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들
저도 한번 찍어드릴게요.
불러까?
지금 친정 어머님이시죠? 네, 맞아요. 반대쪽으로 한번 찍어주시고. 따라가시면 됩니다. 어머니 더 다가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리를 더 앞으로 밀어보실게요. 그렇죠. 조금 더 다가가시고. 지금 부케는 저한테 보여주시면 돼요. 그렇죠. 자, 여기 카메라 보시고. 표정이 똑같으세요. 자, 웃으면서 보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한 번 더. 자, 다시 한번 카메라 보시고. 그렇죠. 어머니 오늘 잘하라고 한 말씀 해주시면 됩니다. 축하한다고.
네, 밝은 빛과 축복으로 온누리가 충만한 오늘 비가 오다가 햇빛이 떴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다행입니다. 먼 길 걸음해주신 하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오늘 예식의 주인공 신랑 강수현이고요. 한달음에 이곳까지 달려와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버선발로 맞이하면서 인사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예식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간결하고 빠르게 진행됩니다. 여러분들의 온 이목이 집중된 30분 동안 즐겨주시고요. 그리고 정말 큰 축복 보내주시면서 제가 오늘 결혼식 잘 치를 수 있도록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예식 첫 순서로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자, 신랑 입장 먼저 할 건데 첫 순서만큼 여러분들께서 저를 입장시켜주는 건 어떨까요? 그래서 제가 선창으로 신랑 외치겠습니다. 후창으로 입장을 여러분들께서 외쳐주시면 제가 입장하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없이 가겠습니다. 제가 정말 큰 축복을 받으면서 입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는 우렁차고 낭만적이고 그리고 힘찬 성원을 요청드립니다. 신랑! 고맙습니다. 신랑! 고맙습니다. 인사드립니다. 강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먼저 신부 측 부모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오늘의 신부 둘째 딸 박지수의 어머니 아버지시고요. 너무나 존경하는 저의 장인어른 장모님입니다. 부족한 사위 가족으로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장모님, 박광진 장인어른 입장! 이분께서 설레는 마음을 품고 사뿐사뿐 입장하고 계십니다. 따뜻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하객들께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네. 하객들께 인사. 자리로 이동해 주시고요. 네, 이어서 우리 신랑 측 부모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잘 들리시죠? 두 분께서 결혼하셨던 32년 전에 12월 추운 겨울 기억하십니까? 돌아온 다음에 92년 10월에 제가 태어났습니다. 당신들의 허니문 베이비여서 참 행복합니다. 저희 세상에, 강수연이라는 세상에 올바른 바로미터가 되어줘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입장을 요청해 보겠습니다. 강희봉 아빠, 김영란 엄마 입장. 저희 어머니 아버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우리와 같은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와주셨어요. 인사 한번 드릴까요? 어머니 아버지 경례! 네, 아버지 잘 들어가 주세요. 네, 다음은 제가 정말 사랑하는 우리 지수가 입장합니다. 낭만으로 가득할 제 인생의 멋진 일부가 되어준 사람입니다. 비가 오는 날이면 떨어지는 빗물 보면서 사색에 잠기는 게 아닌 김치전 하나 대충 부쳐서 막걸리에다가 넷플릭스 보는 우리. 주말 아침 산책을 꼭 하자고 다짐하면서도 알람 끄고서 그냥 더 자는 게 어떠냐며 늦잠 푹 자버리는 우리. 결코 특별하지 않은 일상을 함께 하지만 그래서 더욱 특별해지는 그런 진짜 낭만을 함께하는 사람. 오늘의 신부님을 모셔봅니다.
한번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세요. 오늘의 주인공 신부 박지수님께서 따뜻한 봄날의 화사함을 담은 아름다운 신부 박지수 양이 장인어른의 손을 잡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발걸음 떨리지 않도록 하객 여러분께서는 우렁찬 박수와 환호로 신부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벌써 결혼식의 반이 지나갔습니다. 강수현 사회자님 수고 많으셨고요. <laughs> 혼자서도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시작 전 썸 단계부터 지켜본 사람으로서 결실이라고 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이 결혼식에 사회를 맡게 되어 진심으로 기쁘고 또 감회가 새롭습니다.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는 마음 가득 담아 오늘 예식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신랑 신부님의 혼인서약 낭독이 있겠습니다. 두 분의 혼인서약은 프리스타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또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드디어 같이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됐는데요. 이번 혼인서약은 그냥 저희가 낭독을 하는 게 아니라 각자의 의미 있는 순간에 대한 한마디씩 하고 신부님 한마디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인공 신부 박지수라고 합니다. 뭔가 제 결혼식에는 신부 목소리로, 제 목소리로 조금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조금 이 자리를 신랑이랑 함께 상의를 해서 정하게 되었는데요. 길게 하진 않을 거고 저희가 청첩장을 돌리거나 결혼 소식에 대해서 전달을 드릴 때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두 가지를 조금 공공연하게 내빈들 앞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제는 결혼은 왜 결정하였는가, 그리고 그 결혼은 왜 이 신랑 강수현과 하게 되었느냐라는 질문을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조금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결혼에 대해서 왜 결정하게 되었냐라는 질문에 있어서 그냥 두말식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냥 조금 맘 편히 사랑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요즘에 결혼 준비를 하면서 저희 엄마죠.
이제 어머니께서 뭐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하고 스킨십 할 수 있을 때 스킨십하고 표현할 수 있을 때 마음껏 표현해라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그러려고 결혼했어요. 저 옛날부터 어머니 말씀 되게 잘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이유로 결혼을 결심하게 됐고, 그리고 조금 더 말씀드리면 왜 그러면 강수연이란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었느냐라고 많은 질문을 받았는데, 사실은 뭐 제가 상상한 것처럼 와, 이 사람이랑 꼭 결혼해야지 뭐 이렇다기보다는 조금 조금씩 살다 보니까 이 사람이랑 결혼하겠는데 라는 생각은 어느 순간 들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런 거에 대한 이유를 역으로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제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사람은 안 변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 본인이 갖고 있는 본질, 뭐 본성, 성질 이런 것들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전 그래서 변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의지가 보이는 사람이랑 꼭 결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했을 때 이 사람이 약간 그런 사람이더라고요. 여기 신랑 측 하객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낭만 낭만하면서 처세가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 처세에서 저한테는 끊기지 않더라고요. 처세를 넘어서 180도 변해하는 것보다는 90도 정도 변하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이어서 그래서 이 자리에 오게 되었다라는 말을 끝으로 저의 어떻게 보면 나중에 조금 마음이 변할 때 이 자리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아, 이래서 이 사람이랑 결혼했었지라는 거를 저 스스로도 지금 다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앞에서. 그래서 이런 의미로 혼인서약을 제가 마이크를 잡게 되었고요. 이제는 신랑한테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부는 말 잘 듣는 사람이었고 아시다시피 저희 어머니 아버지 속 많이 썩였습니다. 하지 말라 그러면 해야 되는 성격이고 굉장히 아시다시피 역마살도 있고 사람도 좋아하고 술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많이 그 난이도가 좀 극악인 남자라고 많이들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런 제가 어쨌든 결혼을 하면서 이 사람과 살아가게 됐다는 가장 큰 포인트는 저 스스로가 저를 내려놓을 수 있고 그리고 저의 이런 자유분방한 이런 여러 가지 저만의 성품들을 조금 다듬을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느 그런 결혼이라는 질문을 받을 때 어떤 확신이 들었을 때는 그런 이유가 가장 컸었고요. 무엇보다도 저 스스로가 바뀔 수 있게끔, 주도적으로 바뀔 수 있게끔 많이 기다려주고 들어주고 저를 끌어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더더욱이 억지로 제가 바뀌는 게 아니라 정말 우러난 마음으로 이 사람과 함께 발맞춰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눈 한번 깜빡 뜨고 나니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사람 만났습니다. 끝까지 축복해 주시고요. 저희 한번 인사드리고 오늘 혼인서약 낭독 마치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성혼 선언문. 이로써 이제 저희 멋진 아들인 신랑 강수현 군과
저의 아름다운 딸인 신부 박지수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어떠한 경우에도 마땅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했습니다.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의 연을 맺는다는 것은 인연이라는 말로도 부족하며 마치 운명과도 같은 신비한 일입니다. 여기 저희는 신부의 시아버지로서
신랑의 장인 어른으로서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의 대표로서
두 사람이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3년 4월 15일 신부 아버지 박광진.
신랑 아버지 강희봉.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첫 번째 축가는 신부 측 지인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화려하지 않은 고백이라는 노래로 무대로 빛내주실 송준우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처음 만났던 그날을 기억해. 그건 바로 너를 만난 순간이었어. 행복했었어, 설레었었어. 그리고 지금 너와의 미래를 약속해.
손을 잡고 용기를 잡고
너를 가다 보니 그냥 여기까지 왔고 이제 정말 너에게만 해주고 싶어. 지수야, 사랑한다.
지치고 힘들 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결혼 축하드립니다.
또 이렇게까지 키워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는 저만의 사랑이 아닌 이제 남편 함께 사랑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모님, 저희 잘 살겠습니다. 제가 약속드린 게 있죠. 참외를 좋아하셔서 제가 매달 한 박스씩 사다 드리고 있는데 그 약속 끝까지 지킬 수 있게끔 잘 살겠습니다. 장인어른, 아들 같은 장인어른으로, 아들 같은 사위로 <laughs> 받아주시면, 아들 같은 장인어른은 아니죠. 예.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정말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의 가족이 되어주셔서 감사하고 가족의 일원인 만큼 저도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고 사랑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 인사. 하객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할게요. 휴대폰은 안쪽 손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카메라 보시고 웃으면서 보셔도 돼요. 자, 카메라. 자, 하나, 하나, 둘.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고. 자, 하나, 하나, 둘. 마지막에 하나, 둘, 셋, 신부님 여기 카메라 한번 보시고. 감정이 없으세요. 자, 웃으시면서. 그렇죠. 한 번만 더. 자, 그대로 다가가서 입맞춤 한번 하실 겁니다. 눈 감으시고. 이모님 저희 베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서보실게요. 마주 보시고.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기 위해서 결혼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서로를 더 많이 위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랍니다.
자, 같이 카메라 보시고 손 한번 들어보실게요. 신부님 부케 한번 들어보시고.